구독과 좋아요 눌러요.
오늘은 여기 어디예요, 선생님?
여기는 곧 오픈될 예정인 야탑 수련관입니다. 여기는 3층이고요. 사무실은 저기예요. 관장실이랑 사무실은 좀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미영쌤. 미영쌤 자리 짱 좋네요.
또 제출해야 돼요? 아, 그러고 하면 바쁠 것 같구나. 들어가 되나?
한번 앉아보시죠.
아, 안 돼, 안 돼.
한번 앉아보시죠.
안 돼. 좀 쫓겨날 것 같아. 전화기도 있어?
와. 오. 한번 앉아보세요, 쌤.
다리가 올려서.
와. <laughs> 또 있네.
빠라바람빠.
소개 한번 해주세요.
빠라바람빠. 여기는 음악 연습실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라따.
아니다.
<laughs> 오.
아하. 방음이, 아. 보통 여기 마룻바닥에서 하는데, 이렇게 한 거군요. 애들이 올 수밖에 없겠네요.
그니까.
사람들이 모이면, 와, 소공연장 같아요.
우와.
너무 좋다.
와우.
더블실 따로 있어.
우와. 동아리실도 따로 있고, 회의실도 있고.
너무 좋네.
와.
얼마나
이거 살고 싶다.
방음이 천문대. 천문대다. 여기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우와.
여기는 천문대가 되겠네. 오.
빠바밤 빰빰 빠밤 빰빰
응?
빠라바람빠람.
어때? 잘 돼 있어요?
아, 완전 징판이다, 징. 컴퓨터는 실은 특별히 잠글 수 있게 수가 아직 없지만 여기는 바로 공원이에요.
오, 뷰가 좋네요. 와.
도서관이 1층에 있구나.
이 조그만 공원도 있고요. 엄청 크죠? 성룡쌤! 갇혀있는 거. <laughs> 동서쌤! 쌤 잘 지내요?
잘 지내.
빠라바람빰.
딴딴. <laughs> 왜 숨어요, 쌤?
현지 가이드가
수영장 고고링.
응?
뭐야? 우와! 대박! 띠, 띠, 띠. <laughs> 우와! 대박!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나라가 되게 시끄러운데 너희들도 여러모로 불편하고 힘든 점 많을 거야. 그래도 건강하게 지내고 나중에 우리 수련관 오픈하게 되면 너희들이 와서 즐겨줬으면 좋겠다. 그때까지 화이팅!
집에만 있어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선생님이 너네 집에서 있는 동안 야탑수련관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코로나 물러나면 야탑수련관으로 꼭 놀러와. 알았지? 안녕, 건강해.
코로나 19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